예, 안녕하세요. 예, 오늘은 뭐 다른 회사 이야기는 할 거 없고, 아예 오늘 할 얘기도 많아갖고. 할 얘기라는 게 <clears throat> 맨날 똑같은 얘기인데 내 얘기 들어보면은 결국에는 맨날 똑같은 얘기 하잖아요. 똑같은 한 가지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그런데 이거는 백 번, 천 번, 만 번을 해도 들어도 항상 새롭고 똑같은 얘기가 없죠. 똑같은 얘기면서도 똑같은 얘기가 똑같은 방식으로 이야기 안 하죠. 이건 두들기고 커다란 바위와 같아서 두, 한두 번 두들겨 갖고 되는 게 아니라 열 번, 백 번, 천 번, 만 번 하는 와중에 어느 순간 그 바위가 금이 쫙 갈라져요. 그리고 행복의 길로 접어드는 거예요. 그때서부터 행복이 생겨요. 그전에는 행복할 수가 없어. 불가능해요. 여러분들, <clears throat> 여러분들 아무것도 하기 싫어하잖아요. 여러분들만 그런 게 아니에요. 이 세상 구십구 점 구 퍼센트의 소인배들 다 그래요. 이번에 뭐 하는 것도 봐, 뭐 엠앤에이도 그렇고, 뭐 그 외 다른 뭐 이렇게 보면 브로커도 그렇고 저쪽 대표들도 그렇고 뭐 주변에 스스로 뭐 하려고 하지 않잖아요. 아 이러고서 아, 아, 아. 뭐 좋아하죠? 아 하는 거. 그래요. 그냥 아 하고 가만히 있으면 돼요. 그냥 내가 이, 거기다 이렇게 넣, 넣어줄 테니까, 떠먹여 줄 테니까. 한, 한 열 번, 백, 아니, 백 번, 천 번까지도 안 갈 거야. 백 번에서 천 번 사이에 이렇게 떠먹여 하다 보면은 어느 순간 쩍 갈라지고 행복에, 예, 그때서부터 이제 당신의 행복이 시작이 되는 거예요. 무슨 말인지 뭐 또 개떡 같은 소리 뭐 이렇게 하겠지만은 이 이야기를 듣는, 아, 중에서 특히 젊은이들 중에서, 예, 그 중에서 천 명 중에 한 명 정도는 문득 어느 순간 그것이 열릴 거예요. 가면 아 하고 듣고만 있어요. 아, <clears throat> 아씨 코가 자꾸 요즘. <clears throat> 원래 어렸을 때부터 내가 축농증이 있었는데 감기를 한 번 앓고 나면은 그다음에 한 달 동안은 코, 콧물 때문에 미안합니다. 이해를 하시고요. 저기 그 길거리에서 예를 들어서 예를 들어 어, 비유가 이건 그다지 뭐 뛰어난 비유는 아닌데 내가 머리가 요즘엔 좀 나이 들고 그래갖고 비유가 또 번뜩이는 비유가 잘 안 들어, 안 들어져요. 길거리에서 보면 저기 나자빠지고 자 있는 멍멍이, 고양이, 양양, 야옹이가 이제 사람을 보고서, 어, 사람을 보고서 야, 저, 저 인간들 봐라. 진짜 웃긴다. 네, 두 발로, 저, 두 발로, 저 깽깽이 하고 다니는 거지. 두 발로 저렇게 다니고 보면 꼬리도 없고 흉측하게 생겨갖고 우리는 얼마나 예쁘냐. 고양이 예쁘잖아요, 사실. 동물들이 뭐, 겉모습은 인간보다 더 예뻐. 털들이라는, 특히 새들 보면 인간의 이거 훌딱 벗겨봐요. 훌딱 벗, 벗겨봐.
인간, 인간 아름답다고 하는 건 인간밖에 없어. 새들이, 새들이 볼 때는 완전히 벌거숭이에다 껍질 다 벗겨놓은, 털 다 벗겨놓은 완전히 그 뭐야, 그 삼계탕 끓일 때 껍질 다 벗겨놓은 닭백숙 있잖아요. 딱 그 모습이지. 그래서 막 동물들이 개, 돼지, 개, 소, 양말이 다 저 보면 킬킬거리고 웃고, 손가락 아니, 그 손이 어떻게 발로 발가락, 발, 발가락, 발가락질하면서 비웃고 뭐 비아냥거리고 하면은 여러분들 어때요? 마음에 상처받고, 아, 나도 앞으로는 내 발로 걷도록 해야지. 그리고 어떻게든지 꼬리를 갖다가 하면 성형을 해서라도 꼬리를 달아야지, 만들어야지. 이러지 않잖아요. 자, 그 다음은 소인배 얘기를 예를 들겠어요. 분명히 소인배예요, 저놈이. 소인배 중에 소인배인데, 소인배가 내가 길 걸어 소인배가 아, 저 돈도 없고 어, 사회적 지위도 낮고 뭐 아니면 차 타고 다니는데 그냥 보통 일반 차 타고 다니는데 아, 저 벤츠도 안 타고 뭐 뭐 그러니까 사짜냐, 뭐 변호사냐, 회계사냐, 아니면 교수냐 그런 것도 아니고 뭐 장관이냐, 또 뭐야 뭐 국회의원이냐 뭐 그런 것도 아니고, 아, 그런 것도 아니네. 아, 저 사회적 지위가 낮은 사람 내지는 돈도 없는 사람 손가락질하고 그 소인배가 그러면 어떻게 돼요? 그런데 소인배로부터, 근데 어쨌든 그 소인배가 그렇게 하면 마음의 상처를 입어요. 바로 이제 이 점에서 문제가 되는 건데, 이 순간 만약에 저 사람이 대인배라면은, 대인배는 애당초부터 사회적 지위나 무슨 벤츠를 탔냐, 무슨 국회의원이냐, 무슨 뭐 의사냐, 변호사냐, 교수냐 이런 거 갖고 사람 평가를 안 해요. 대인배는. 대인배는 한 사람의 인격, 인격 그리고 어떤 그 사람이 이 사회에 얼마나 기여를 할 수 있는가, 그런 걸로 사람을 평가하지. 아무리 지위가 높아도 하는 짓거리들 봐요. 국가와 민족을 이, 이, 이 사회를 위해서 기여하기는, 이바지하기는커녕 저바지하는데 다들 그냥 뭐 정신이 없잖아. 저바지하는데 여념이 없잖아. 자기 사회적 지위를만 올리기 위해서, 이 사회에 기여하기 위해서 정권을 잡으려고 하는 게 아니라 조금 무슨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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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어떤 좋은 일 한다고 정권을 잡기 위해서 이 사회에 기여하는 척을 하잖아요. 대인배는 그걸 다 소인배로 봐요. 대, 그러니까 사회적 지위가 높든 낮든 여기에 대인배 소인배의 비율은 거의 비슷해요. 영 점 일 퍼센트 정도의 대인배? 그것도 잘 안 될 거예요. 구십구 점 구 퍼센트나 구십구 점 구구 퍼센트의 소인배. 이렇게 지금 우리 사회가 이제 구성이 돼 있어요. 그런데 소인배들, 그 소인배들이잖아. 소인배들이 낄낄낄낄 거리는 거나 막 손가락질하는 거나 아까 그 개소 양말 걔네들이 낄낄낄낄 하는 거야. 뭐가 달라?
전혀 상처받을 일이 없어요. 이 사회가 구십구 점 구구 퍼센트 일단 이것부터 좀 증명을 하고 좀 넘어가야겠어요. 어떻게 이 사회가 구십구 점 구구 퍼센트가 소인배냐? 그건 다 상대적인 거 아니냐? 물론 이 사회는 길고 짧은 거 학의 다리가 길다고 자르지 마라. 긴 거 아니다. 그러면은 감옥, 감옥에 있는 사람 다 풀어줘. 그래도 감옥은 필요하잖아요. 어쨌든 간에 사람을 뭐 어떻게 인간을 철학적으로 인간을 어떻게 평가하든 뭐 말든 간에. 마찬가지로 대인배나 소인배도 어떤 그 기본적인 절대적인 측면이 있는 거예요. 그 절대적인 측면 중에 하나를 내가 예를 들면 뭐 얼마 전에 얘기했지만 논어에 보면 군자, 화의부동, 소인배, 동의불화. 군자는 저렇게 서로 다르면서도 저렇게 화목한데 소인배들은 똑같은 놈들끼리 싸움질만 한다. 여러분들이 당신 자식을 가르치고 당신이 지금까지 살아왔던 인생 목적, 당신의 자식을 저런 사람이 되라고 했었던 그런 사람들을 한번 봐요. 화의부동인지 동의불화인지 똑같은 놈들끼리 싸움질만 하고 있잖아. 그래도 이 사회에 있는 놈들 중에 좀 난놈이라고 하는 놈들이 그 모양이니 당신을 포함한 보통 사람들은 오죽하겠어. 이 사회에 구십구 점 구 퍼센트가, 구십구 퍼센트가 소인배들이에요. 그 소인배가 당신을 보고 당신을 사회적으로 인정을 하고 사회적으로 무시를 하고 그러는 거예요. 소인배의 인정, 소인배의 무시인 거예요. 그 개, 개들, 그 개, 개소양말 개들 이낄낄거리고 인정하고 무시하는 걸 개무시해버려야 되듯이 소인배들의 인정과 무시 역시 개무시해버려야 돼요. 소인배들이에요. 그런데 그 소인배들이 낄낄거리고서 막 그 인정하고 무시하고 무시하고 인정하면 그때그때 그냥 희비가 교차되면서 그냥 아, 네 소인배님, 소인배님 말씀이 하나님 말씀입니다. 예, 소인배님이 뭐 인정하는 대로 그것이 어, 훌륭한 길이고 방향이고 저는 그에 절대적으로 복종하겠습니다. 따르겠습니다. 지금 다 이러고 있죠. 화의부동 동의불화는 공자가 나온 지 논어가 나온 지 이천오백 년 동안, 이천오백 년 동안 이 사회에서, 이 동양 사회에서, 뭐 서양도 마찬가지지만 객관적으로 받아들여지고 있고 지금도 부정되지 않고 있는 절대적인 객관적인 기준이에요. 그냥 이것만 봐도 알아요. 그러니까 뭐 하고 있는가, 똑같은 놈들끼리, 똑같은 놈들끼리 싸움질만 하는가. 아, 그거 보면은 소인배라는 것을 이제 그건 절대적인 기준이니까 그거 누구도 부정 안 하고 지금도 부정 안 하고 앞으로도 부정 안 하니까 소인배들인 거예요. 그 조금 나, 난 놈들 중에도 저 모양들이니 그 외에 주변에 옆집 개똥이네 아파트 살잖아요. 내가 칠백이 호 살면 칠백삼 호 개똥이네 엄마, 칠백이 호 소똥이네 엄마, 또 뭐, 아, 개똥이네 엄마 그 남편은 이번에 뭐 장관이 됐더라. 뭐 또 근데 해가지고서 무슨 뭐, 뭐 맨날 그 장관, 요즘 장관 된 사람이 무슨 뭐, 뭐 훌륭해? 맨날 그냥 아무 영향가도 없는 일, 업무 열심히 하는 척만 열심히 하고 그것만 꾸준히 해서 열심히 하는 척만 열심히 성실히 하면은 장관 되고 그렇게 되는 거거든. 어느 조직이든. 옆에는 소똥이네. 뭐 걔 사업하다가 망했다더라. 뭐 어디 뭐 시험에 뭐 시험에 떨어졌다더라. 대학도 못 갔다더라. 소똥이. 이 옆집 개똥이네 엄마, 소똥이네 엄마, 개똥이네 엄마가 나를 그 우리 엄마를 내려다보고 내려다보죠. 그럼 우리 엄마는 기가 팍 죽죠. 그냥 마음의 상처를 입지. 소똥이네 엄마 앞에서는 또 아 우리 아들은 그래도 대학이라, 대학이라도 갔는데 하면서 막 내려다보죠. 그럼 소똥이네 엄마는 또 마음의 상처를 입지. 또 그럴 때 자기 자신은 또 뭐, 뭐 마음이 막 즐겁지. 이 엄마는. 이게 저기 아까 그 개돼지, 길거리의 개돼지랑 뭐가 달라? 바로 그 개돼지, 소인배, 찌질이들의 인정과 무시, 그것이 지금까지 당신의 인생의 목표였던 거예요. 기준이었고, 당신은 그 기준, 그것을 갖다가 성경, 기독교, 그 교회 다니는 사람들마저도 하나님 말씀을 안 듣고, 십계명 뭐, 하여간 성경 말씀 안 듣고, 그 사람들의 말을 성성경, 성경보다 더 높은 성경이라고 개똥이, 소똥이네 엄마 말을 갖다가 그들을 하나님보다 더 높은 위치에 올려놓고서 당신은 지금까지 그 종교, 그 사회라는 종교, 소인배 종교를 지금까지 믿고 살았던 거예요. 그들을 비록 그애들이 구십구 점 구구 퍼센트가 그렇다고 해도 소인배가 소인배가 아닌 건 아니고 찌질이가 찌질이가 아닌 건 아니고 삼식이가 삼식이가 아닌 건 아니란 말이야. 개무시해버려. 그 순간 당신에게 자유가 찾아와요. 예, 여기까지입니다.